네.
안녕하세요.
아, 겹친다 오디오.
따단. 경민. 아, 이거 제가 못 읽겠네요.
내가 이거라고? <laughs> 경민이가 너무 잘생겨서.
네. 경민 선배님이 너무 잘생기셔서.
경민 선배가 너무 잘생겨.
경민 선배님이 너무 잘생겨서 고민이에요.
잘생긴 거 좋은 거 아닌가요?
잘생겼지요?
네!
정말 잘생기셨죠.
저희 럭키반에 잘생긴 남자애가 하나 있거든요. 그 친구가 이 선배를 되게 좋아해요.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laughs> 이 정도인데 저번에 악수를 이렇게 한번 해줬대요. 선배가. 악수를 한번 이렇게 봤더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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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한 30분 동안 그러고 있었어요.
30분.
너무 잘생겼고 좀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저도 경민 선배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굉장히 뭐라고 똑똑하다고 해야 되나? 사람이 똑똑해 보여가지고 엄청 멋있어요. 그리고 어깨 짱 넓은 거 아세요?
그냥 인정하면 됩니다.
어깨 진짜 넓고요. 그 징징이가 어깨 때문에 반한 것도 진짜 하나 있어요.
아, 잘생겼구나. 아, 잘생겼구나.
근데 톤에 계신 분들은 모두 잘생겼기 때문에 고민이 되지 않아요.
맞아요.
그 누구보다 우리는 빛나는 존재이기 때문에 다 잘생기고 다 예쁘고 다 멋져요.
아, 경민 선배님 진짜 어깨 너무 넓으시고 진짜 잘생기고 와 진짜 목소리 좋으시고 진짜 존경합니다 진짜. 근데 제가 <laughs> 이걸 뭐라 말한다고 이게
잘생겨서 좋아하시면 마음을 표현하세요. 마음을 표현하면 언젠가도 그분께서 알아주실 겁니다. 경민 선배님 좋겠어요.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슬럼프가 오면 어떻게 극복할까요?
어떻게 극복할까요?
슬럼프가 왔었나요?
저는 아직은 온 적은 있지만 약간씩 와요.
어떤 식으로요?
종종. 한 번 빵이 아니라 그냥 슥슥슥슥.
슬럼프라고 할지 잘 모르겠는데 그것도 슬럼프면 슬럼프.
여기 약간 여기까지 차였는데 이런 느낌.
슬럼프 굉장히 힘든 거죠.
최종 합격한 수많은 선배님들의 영상을 보고 나도 저렇게 할 수 있겠다.
슬럼프가 왔을 때 약간 제가 항상 좀 생각하는 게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진다. 맛있는 거 먹고 잠 잘 자고 하면 괜찮아지더라고요.
저는 몸을 계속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열심히 하다 보면 다시 좋아하는 마음이 생기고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
뭔가 하나 몰입할 거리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입시 준비를 많이 하면 할수록 더 자주 찾아오는 게 슬럼프일 텐데 그럴 때 주춤거리지 말고 더 연습에 매진하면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더 좋은 결과도 나타나고 실력도 더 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일기 쓰는 거 진짜 중요해요.
좋은 것
저 럭키반도 되게 고민이 많거든요. 맨날 하기 싫어하고 막 슬프고 우울하고 이런데 그런 친구들에게 제가 꼭 하라고 하는 게 하나 있어요.
맞아요.
그게 바로 일기 쓰는 겁니다. 일기를 쓰면 좀 감정이 정리가 돼요.
맞아.
그리고 일기를 다 쓰고 나서 돌이켜보면 오히려 아무것도 아닌 일일 수 있어요. 괜히 흥분한 걸 수 있어. 좀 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자기를 컨트롤을 해보길 추천드립니다.
자꾸 먼 미래를 걱정하게 돼요. 눈앞의 일에 집중하면 된다는 걸 아는데도 걱정이 많아지는 건 어떻게 해야 하죠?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뭐 미래가 걱정된다 그거는 다 그렇지 않을까? 그래서 미래에 딱 성공했을 때 부가티 타고 스포츠카 타고 와! 이런 거를 좀 상상하다 보면은 난 진짜 되겠다. 난 나중에 스포츠카 타고 막 슈퍼카 타고 막 세계 막 정복할 거야. 약간 그런 생각하면 조금 괜찮지 않을까.
점심 메뉴가 고민이에요. 점심이요.
<laughs>
점심은 든든하고 뜨끈한 이제 국밥.
연두부.
국밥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른 거 먹으면 안 되고, 다른 것도 맛있는데 진짜 살코기 국밥
나 항상 밥이랑 연두부 반찬.
엥? 밥이랑 연두부가 어울리나요?
다른 반찬들도 각종 반찬들.
제일 든든하고 이제 딱 고기가 많거든요.
일단은 밀가루 음식은 먹으면 안 되고
라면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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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살코기 국밥 하면은 완전 든든하게 먹을 수 있어.
햄버거 안 돼. 피자 no. 치킨 no.
별 수 없습니다. 다이어트를 위해서라면.
아, 너무해.
저는 서브웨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서브웨이도 살이 찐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왜요?
저도 국밥.
잠이 너무 많아서 탈이에요.
이거 더위 먹으신 분.
맞네. 공개적으로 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더위는 여름에 누구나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 근데 제가 더위 배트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laughs> 어떻게 뱉어? 사실 저도 어제 공부를 하는데 너무 잠이 오더라고요. 눈이 슬슬 감깁니다, 이게. 그래서 잤어요.
세뇌를 시키는 건 어떨까요? 나 진짜 간절해.
근데 계속 잠을 못 자는 거죠.
근데 제 생각엔 이게 하루 푹 잔다고 해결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카페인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마시고 즐겁게 해보면 어떨까요? 즐거운 일을 할 때는 잠이 안 오는 거? 물론 즐겁게 해서는 한계가 있겠지만 유남생?
<laughs> 예.
조금 즐겨보면 약간만 행복하게. 아니지, 아니지. 너무 행복하게 하면 안 돼.
다행히 귀신은 아닙니다.
체력이 너무 약해서 고민이에요.
체력은 약간 구호처럼 막 으아! 이런 거 하면 막 에너지 막 파 막 그런 거 쏘듯이 으아! 하면 저절로 막 없던 힘이 생깁니다. 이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으아! 예!
희곡 읽을 게 많은데 학원 끝나고 늦게 읽으니 너무 졸려요. 아무래도 희곡 속 글자는 수면제죠.
약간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죠.
특히 희곡은.
<laughs> 그래도 <clears throat> 약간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하고 싶은 거 하기 위해서는 하기 싫은 것도 열심히 해야 한다.
근데 하고 싶은 걸 하면 하기 위해 하기 싫은 걸 너무 많이 하지 않아요?
아, 뭐 그러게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제가 좀 극단적인 효율주의자인데, 아니요, 효율이 있으니까 하겠죠.
그쵸, 그쵸.
선생님 말씀은 전 틀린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약간 아니, 힘들 때 없습니다. <laughs> 힘들 때 없.
입시하면서 남자친구 계속 만나는 게 맞을지 고민이에요.
아, 이건
사랑하면 만나세요. 네, 사랑하면 만나세요. 꼭.
둘 다 잘하면 되지 않을까? 둘 다 집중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데 좀 바쁘겠네요.
이건 익명이 아니에요. 미교 선배님께서 질문하신 내용입니다. 경민이를 어떻게 때리고 괴롭힐지 고민이에요. 제가 남동생이 있는 입장으로서 그래서 괴롭히는 방법은 상당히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제가 경민 선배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실래요?
어떻게 하지?
누가 한 거지? 누가 한 거지? 누가 한 거지? 낭낭낭낭낭. 어? 누구야? 누가 했어? 누구야?
<laughs> 괜찮은데?
이 정도면 만족하십니까? 고민 해결해드리는 거예요. 오해는 no.
승주 선생님께서
승주 선생님께서, 승주 선생님 나왔습니다. 소리 한번 질러. 하나, 둘, 셋.
승주 선생님께서 저의 코코아 먹방을 보셨어요. 다이어트를 8월 달부터 하기로 마음 먹었는데 제 코코아 먹방을 보고 승주 선생님께서 많이 실망하신 것 같습니다. 이제 제 인생은 어찌 해야 할지.
8월부터 열심히 다이어트 하시는 모습을 보여드린다면?
괜찮아요.
일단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 딱 이 생각을 하면 됩니다. 지금부터 제대로 하자.
따라란.
저는 실망은 실망의 영역이고 아직 8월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8월부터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
아직 8월 달이 되지 않았습니다. 마음껏 드시고 8월부터 화이팅!
8월부터잖아요.
네.
8월
지금 며칠이죠? 7월 28일.
29일.
29일. 아직 이틀 남았어요. 8월부터 확실하게 선배님의 열정을 보여드리면 선생님도 오!
내일부터 하면 이제 오늘은 괜찮은 거잖아. 그래서 오늘 좀 엽떡도 먹고 또 치킨도 먹고 뭐 해야겠다 이런 생각 들거든요. 그때 이제 그러면 안 되고 지금부터 해야겠다. 지금부터 하면 됩니다.
그때 일을 잊으시고 이제.
또 어차피 또 지나간 일은 되돌릴 수 없어요. 해결할 수 있는 일만 열심히 하는 게 최선입니다.
선배님들 항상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항상 우리 럭키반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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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나중에 진짜 성공해서 현장에서 같이 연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톤 11기 화이팅!
11기 화이팅!
화이팅! 톤 11기 화이팅!
선배님, 한낱 예비 입시 나부랭이가 뭘 한다고? 인정?
인정.
<laughs>
힘내시고 고민 별거 있습니까?
이게 또 은근히 지나고 보면 정말 귀여운 고민일 수도 있어요. 지나고 봐도 심각한 고민일 수 있지만 자신을 좀 더 귀엽게 봐주세요.
큐티.
왜냐면 you're so cute.
네, 선배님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선배님이요?
그 선배님, 알잖아, 그 선배님.
누구?
그 안경 끼시는, 검정색 뿔테 안경 끼시는, 머리 짧으신 제 최애 선배님입니다.
오! 오, 인정, 인정.
저는 모든 선배님이요.
야!
저는 모든
<laughs>
저도 모든 선배님이요.
선배님.
야!
저는 모든 선배님.
죄송합니다.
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어.
행복했었던 럭키만의 소중한 추억들 좋은 날에.
후방시 삐삐.
이미 유튜브 올렸어.